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전문업체 샤인하우스입니다. 방문 손잡이 교체 하나만으로도 집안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은 드라이버 하나만으로도 방문 손잡이 교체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안쪽에 잠금 장치가 되는 안쪽을 보시면은요, 잠금 레버가 있고요. 잠금 레버를 왼쪽으로 돌려서 빼줍니다.
뺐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를 돌려서 왼쪽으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볼트 두 개를 빼주시고요. 꽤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빼주시고 볼트 두 개를 빼주시고 나서요, 문을 살짝 열어서 가운데 이제 잠금 도어 장치가 있는데요. 여기도 피스 두 개를 풀어줍니다.
일단은 손잡이 교체를 함으로 인해서 이점은 이후에 필름 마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잡이를 다 빼시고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필름 시공 자체도 오히려 시공자한테 맡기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경첩 제거, 손잡이 제거만 하면은 필름을 무겁게 크기만 크지 하다 보면은 정말 이게 오히려 쉬운 작업일 수도 있어요.
문 한짝 빼주시고 가운데 걸치는 부분을 누르는 부분이 있어요. 안쪽을 보면 이걸 눌러서 빼주시고 뺐죠. 안에서 밀어 넣어주면 빠집니다. 이제 자, 다시 이제 일단은 문 손잡이 제거를 했고요. 이후 사이즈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새로운 손잡이를 설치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먼저 안에 있는 잠금 장치를 넣어주시고, 이쪽 부분에 이제 누르는 레버 스위치가 있어요. 동그란 거. 요거를 누르면서 오른쪽에서 이제 안에 잠금되는 장치로 넣어줍니다. 넣었고요. 다시 한번 피스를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려서 넣어주고요.
이제 문 손잡이를 교체할 건데요. 방향은 안쪽 잠금 장치 되는 것 쪽 안쪽으로 가고, 여는 부분은 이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한 상황에서 볼트를 두 개를 절착한 상태에서 볼트를 끼워주고요. 드라이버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잡아준 상황에서 두 개 누른 상황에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드릴을 사용하면 빠르고 간편하지만 일반 집에서 드릴을 가지고 있는 가정은 많이 없기 때문에 드라이버 하나만으로도 손쉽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볼트도 왔다 갈 수 있게 이제 돌려주시고요. 위에 이미 볼트가 결합돼서 지금 조인 됐기 때문에 잡지 않고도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잠금 장치를 넣어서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네, 됐습니다. 네.